안녕하세요 여러분, 팀세이카입니다. 자, 2019년 8월 드디어 다이아 페스티벌이 열리게 되는데요. 8월 9일, 10일, 11일 총 3일간 이렇게 열리게 됐고요. 이전에 열렸던 다이아 페스티벌과는 다르게 서울이 아닌 부산 벡스코에서 열리게 되었습니다. 후! 이번에 서울이 아닌 부산에서 열리는 만큼 서울이 너무 멀어서 참가를 하고 싶어도 못하셨던 분들께는 굉장히 희소식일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이번에 참가를 하게 됐는데 부산에서 열리다 보니까 굉장히 또 새롭고 설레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8월 11일 11시 반부터 12시 20분까지 총 약 50분간 이제 무대를 진행을 할 건데, 이전에는 제가 사탕 만들기를 보여드렸다면 이번엔 설탕공예로 정말 이런 한 60cm 정도 되는 높이의 이런 작품을 여러분들 앞에서 이제 만드는 걸 시연을 보여드릴 건데, 그게 끝나면 이제 여러분들과 뭐 소통하면서 Q&A도 하고 뭐 사탕 만들기 체험이라든지 뭐 반죽 당기기 뭐 이런 것들도 하면서 여러분들과 이제 함께 소통하고 이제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무대를 준비 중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뭐 사탕도 나눠드리고 뭐 제가 만든 디저트도 나눠드리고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많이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제 티켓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 티켓은 총 10장 1일권이에요. 그래서 이제 9일, 10일, 11일 3일 중에 하루를 이용하실 수 있는 티켓인데, 이벤트에 당첨돼서 오시는 분들은 11일 날 와주시는 게 좋겠죠. 11시 반에 제가 하는 무대를 보러. 그쵸? 제가 드리는 티켓인데. <laughs> 아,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제발 와주세요. <laughs> 아무튼 이제 티켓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티켓 응모 방법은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거기 들어오셔서 간단하게 작성을 해주시면 제가 총 10분을 뽑아서 티켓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뭐 추가로 티켓을 구매하시는 분들이나 뭐 당첨이 안 돼서 티켓을 구매하셔야 되는 분들은 위메프에서 티켓이 현재 판매를 하고 있어요. 위메프에서 팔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링크를 같이 걸어놓을 테니까 그쪽에서 이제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다이아 페스티벌이 서울이 아닌 부산에서 처음 열리는 만큼 저도 굉장히 설레고 새로운 분들 만남을 그런 생각에 굉장히 두근두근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이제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저와 즐거운 시간 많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부산 벡스코에서 만나요. 안녕.